자, 두 번째 유형은 소수와 합성수의 성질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핵심 내용. 자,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왜냐하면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거고 합성수는 세 개 이상인 건데 일은 약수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자, 이는 가장 작은 소수다. 그죠? 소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건 숫자 이다. 이가 아닌 다른 짝수는 모두 합성수이다. 왜냐하면 모든 수는 항상 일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집니다. 그런데 짝수들은 이도 반드시 약수로 가지게 되죠. 이로 나눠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가 아닌 모든 짝수들은요, 일과 자기 자신과 이를 최소한 약수로 갖기 때문에 약수가 세 개 이상이 돼서 합성수가 된다는 얘기죠. 자, 삼 번. 소수와 합성수만으로는 자연수를 완성할 수 없다. 왜냐면 자연수라고 하는 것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가는 애들인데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기 때문에 소수와 합성수만으로는 일을 우리가 채울 수가 없잖아요. 일이 없으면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소수와 합성수만으로는 자연수를 만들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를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갑자기 확대가 조금 안 됐네요. 자, 문제 볼게요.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한 개가 아니라 몇 개다? 두 개다. 네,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십 이하의 소수의 개수는 네 개이다. 세볼까요? 소수 이, 삼, 오, 칠. 네 개 맞죠? 네, 맞는 말이고요. 모든 자연수는 소수거나 합성수이다. 자, 일은 자연수인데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아닌 애가 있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수학에서는요, 그 문장이 참이려면 모든 경우에 대해서 항상 참이어야 돼요. 아닌 게 한 가지라도 있으면 그 문장은 거짓말이 됩니다. 여기서는 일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말이 되는 거죠. 자, 리을, 이를 제외한 모든 짝수는 소수가 아니다. 소수가 아니다라는 얘기는 네, 합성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를 제외한 모든 짝수는 합성수라고 위에서 공부를 했죠. 왜냐하면 일과 자기 자신과 이를 반드시 약수로 갖기 때문에 약수가 세 개 이상이 돼서 네, 합성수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옳은 걸 고르라 그랬으니까 답은 니은과 리을이 되겠죠. 자, 다음 볼게요. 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은 소수이다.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죠. 틀립니다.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가장 작은 소수는 이고 이는 짝수죠. 틀린 말입니다. 소수 중 가장 작은 수는 이이다. 네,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부분이네요. 맞는 말이고요. 소수가 아닌 수는 약수가 세 개 이상이다. 자, 소수가 아닌 수는 물론 뭐도 있어요? 합성수도 있죠.
합성수와 일 두 개가 있는데 합성수인 경우는 세 개 이상이다라는 게 맞는 말이지만 소수가 아닌 수는 일도 있고 일은 약수가 한 개밖에 없죠. 아닌 애가 있으니까 사 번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연수는 소수와 합성수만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여기서도 일 때문에 틀린 거죠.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쭉 가는 애들이 자연수인데 얘는 소수도 합성수도 아닌 애기 때문에 소수 합성수로 이루어진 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